1등급 2000m 로드 투 G1 챔피언십 경주로 펼쳐지는 부경의 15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3번 부활의 반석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7번 치프에이스와 4번 메이저 알파, 10번 어프로치 등이 모습 보이면서 선두권 자리 다툼 펼치고 있습니다. 3번 부활의 반석이 가장 안쪽 반마신차 앞서고 7번 치프에이스가 2위로 10번 어프로치가 3위 자리를 잡고 4번 메이저 알파가 안쪽 4위, 9번 담양태양은 바깥쪽 5위입니다. 3번 부활의 반석과 7번 치프에이스, 바깥쪽에는 10번 어프로치까지 3마리 반마신차의 간격을 유지하고 있고 4번 메이저 알파가 3, 4위로 2번 전보 블레이드와 9번 담양태양이 그 뒤 5, 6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3번 부활의 반석 계속해서 1마신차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7번 치프에이스가 2위로 10번 어프로치가 3위로 4번 메이저 알파와 그 뒷선에는 2번 전보 블레이드 가장 안쪽, 바깥쪽에서는 6번 아델의 축제와 5번 마법의 질주 등도 모습 보이고 최하위로는 8번 동방대로와 12번 대호시대, 안쪽에서는 11번 스텔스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3번 부활의 반석 계속된 선두입니다. 1마신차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고 7번 치프에이스가 계속해서 2위 자리 유지하고 10번 어프로치가 3위로 4번 메이저 알파도 4위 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4마리의 말들 계속해서 앞선 채로 3번 부활의 반석과 7번 치프에이스 두 마리는 거리차를 벌리기 시작합니다. 3마신차 이상 벌려내는 두 마리의 말들, 3번 7번 두 마리가 거리차 크게 벌리고 있고 4번 메이저 알파가 3위로 바깥쪽 10번 어프로치가 4위로 9번 담양태양이 5위로 2번 전보 블레이드가 6위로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는 11번 스텔스와 12번 대호시대까지 직선주로에서도 아직까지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는 3번 부활의 반석과 7번 치프에이스입니다. 3번 7번 두 마리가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는 가운데 뒷선의 3위권 다툼 격차를 좁혀대고 있습니다. 뒷선의 말들과 격차가 좁혀지는 두 마리의 말들, 3번 부활의 반석 그러나 안쪽에서 선두 내어주지 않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 150m 지점에서도 3번 부활의 반석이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고 7번 치프에이스가 2위로 이때 바깥쪽에서는 11번 스텔스가 종반 힘을 내고 있습니다. 2번 전보 블레이드 역시 2, 3위권 다툼에 가세합니다. 3번 부활의 반석은 단독 선두, 그 뒤 7번, 2번 순이었습니다. 3번 부활의 반석 결국 이번 경주 선행으로 초반 승기를 잡으면서 그 걸음을 이어나갔습니다. 직선주로 들어서기 전까지.